3천억 이상, 인도가 또 한 번 한국 방산에 큰 선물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전해지기 시작했던 인도의 K9 추가 도입이 공식적으로 확정되면서 이제 중국은 국경지대에 적신호가 들어왔는데요. 이미 기존에 배치된 K9 자주포의 성능만으로도 기겁했던 중국에겐 100문 이상의 K9이 추가로 들어온다는 소식이 사형 선고나 다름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자국산 차륜형 자주포와 견인포 생산을 진행하던 인도가 K9을 추가로 도입한다는 것은 그만큼 K9의 성능이 압도적이란 것을 방증합니다. 인도는 대체로 해외 무기를 도입하더라도 그와 함께 자국산 무기 체계를 함께 개발하는 것을 선호하는 나라인데요. 하지만 자주포 분야의 절대 강자인 한국의 기술력을 맛본 인도는 자국 전력의 특별 강화를 위해 국산 무기체계 개발과 별개로 더 많은 K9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100문의 K9이 인도와 중국 국경지대에 집중 배치된다는 것은 시진핑에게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라다크 지역에서 K9의 위력에 겁을 먹고 군을 후방으로 물렸던 중국에게 100문의 K9은 매우 버거운 전력이 될 수 있으며 통상 한 개의 보병사단 예하에 4개의 포병대대 72문의 곡사포를 편제한다는 것을 고려하면 100문의 K9은 5개 대대를 훌쩍 넘기는 엄청난 전력입니다. 저희 꺼리튜브가 시작점에서 괜히 사형 선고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 아닌데요. 특히 중국은 PLG-05 자주포의 개량형을 통해 자신들이 세계 최강의 자주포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만큼 K9과 중국의 간접적인 대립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추가로 100문의 K9 도입을 확정한 인도군과 이에 겁부터 집어먹는 중국군의 실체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인도 육군의 핵심 곡사포 전력을 구분하면 궤도형 자주포인 K9, 차륜형 자주포인 MGS, 견인포인 ATAGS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도는 한국에게서 K9 자주포를 도입하여 중국과의 국경 분쟁 지역에 집중적으로 배치하고 있지만 나머지 전력은 순차적으로 MGS와 ATAGS를 통해 보강할 예정인데요. 그러나 인도가 야심차게 준비했던 차세대 견인포는 누가 보더라도 시대에 뒤떨어진 물건이었습니다. 인도의 ATAGS는 최대 사거리가 48km로 상당히 우수한 편에 속하지만 견인포라는 태생적 한계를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견인포는 별도의 방어력을 얻기 어려워 적의 소규모 공격만으로도 포반원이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며 방열 속도와 기동성에서 절대로 자주포와 비교될 수 없습니다. 또한 인도에서 가장 전력 보강이 절실한 라다크 지역은 매우 험준한 고산지대로 별도의 차량을 활용해야만 기동할 수 있는 견인포엔 적합한 작전 환경이 아닙니다. 결국 인도에선 지난해부터 K9 자주포를 추가로 100문 더 도입하는 것을 검토하기 시작했고 최근 들어 최종 승인이 떨어졌는데요. K9은 라다크 일대의 고산 지역뿐만 아니라 인도군이 진행한 사막 험지 극복 테스트까지 유일하게 성공한 자주포입니다. 또한 고산 지역의 척박한 작전 환경에서도 K9은 최적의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고산 지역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엔진 성능을 비롯하여 장약의 연소 효율 감소와 승무원의 전투 피로도 증가 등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자주포의 엔진은 산소를 활용하여 연료를 태우는데 고산 지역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엔진의 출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는 비단 인도뿐만 아니라 이와 대치하고 있는 중국도 마찬가지로 겪고 있는 문제로서 중국은 자신들의 전차가 세계 최고라며 인도와의 국경 지역에 배치했지만 고산 지역에선 전차 엔진이 원활한 출력을 내지 못해 망신을 당했는데요. 그러나 한국의 K9은 달랐습니다. 또한 상당수의 사격 절차를 자동화로 진행하는 K9 자주포는 고산 지역에서 발생하는 장약의 연소 효율 감소와 승무원의 전투 피로도 문제도 손쉽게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K9은 사격 제원을 산출하는 BTCS-A1 컴퓨터만큼은 아니지만 자주포 내에 장착된 전시기를 사용하여 사격 제원을 자체적으로 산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기상제원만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다면 고산지대에서도 최대한 정밀한 사격 제원을 산출할 수 있으며 여기에 더해 한국은 뛰어난 장약 기술을 가지고 있어 불완전 연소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자동화된 사격 절차는 승무원들의 전투 피로도를 감소하는 데 매우 큰 역할을 했는데요. 산소가 희박한 지역에서 40kg이 넘는 155mm 포탄을 수동으로 장전했다면 그만큼 저지대보다 포반원들의 체력 소모는 2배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거운 포탄을 자동으로 장전할 수 있는 K9의 시스템은 다른 작전 지역보다도 인도의 라다크 지역에서 매우 큰 효과를 거두며 한국산 자주포의 완성도를 입증했습니다. 이 밖에도 극단적으로 떨어지는 고산 지역의 기온은 자주포의 포신과 유압장치, 전자장비 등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요소인데요. 기온이 떨어지는 상황에선 장약의 연소로 발생한 고온, 고압의 가스가 포신의 내구성을 평소보다 더 많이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포신 도금 기술은 이러한 극악의 작전 환경에서도 포신의 내구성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한국의 포신 도금 기술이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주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튀르키예는 한국에게서 K2 전차와 K9 자주포의 기술을 이전받아 자체적으로 알타이 전차와 T-15 프르트나 자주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포신에 대한 기술도 일정 부분 한국의 전문가들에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막상 튀르키예 기술자들이 제작한 포신은 전차와 자주포를 가리지 않고 완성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사후 지원을 위해 방문한 한국의 기술자조차도 튀르키예가 제작한 포신을 살펴보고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을 드러냈을 정도로 양국의 완성도는 현격한 차이를 보였는데요. 이는 결국 한국이 보유한 기술력은 단순히 기술 이전만으로 구현할 수 없는 수준이며 기술적 완성도와 더불어 작업자의 노하우, 공업 설비 측면에서 한국이 압도적이란 사실을 방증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완벽한 자주포를 두고 인도는 계속해서 추가 도입이란 결단을 내리고 있으며 루마니아가 54문의 K9과 36대의 K10을 도입하면서 1조 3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지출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인도가 100문의 K9을 추가로 도입한다면 한국은 막대한 이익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K9의 위용은 라다크 지역에 배치된 중국 자주포와 비교하면 더욱 대단한 수준입니다. 중국은 인도와의 국경지대에 PCL-181, PCL-171 등의 차륜형 자주포를 주로 배치했는데요. 그러나 차륜형 자주포는 평지에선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을지언정 고산지대에선 제대로 된 도로망이 갖춰지지 않은 곳이 많아 기동성을 온전히 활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는 궤도형 자주포보다 방호력 측면에서 상당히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PCL-181을 운용하는 중국군의 모습을 보면 병력이 외부에 그대로 노출된 상태에서 포탄과 장약을 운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 적의 작은 공습만으로도 병력이 괴멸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0m 거리에서 152mm 고폭탄의 파편을 방어할 수 있는 K9과 정면으로 대화력전에 돌입한다면 중국군은 고폭탄 몇 발의 파편만으로도 치명적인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또한 자동장전 장치가 없는 중국제 차륜형 자주포는 병력들의 전투 피로도 문제도 심각한데요. 산소가 희박하여 기본적인 생활조차도 체력 소모가 큰 고산지대에서 제대로 된 방어조차 안 되는 차륜형 자주포에 40km의 포탄을 도수로 운반하라는 것은 병력을 소모품 취급하며 혹사시키겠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차륜형 자주포를 대체할 수 있는 궤도형 자주포의 수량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주력 자주포는 PLG-05인데 중국 전체를 통틀어 450문 정도만 존재하여 인도와의 접경 지역에만 집중 투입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자신들의 자주포 전력이 한국의 K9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직접 경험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자주포가 K9보다 더 뛰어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중국이 한국의 K9을 두고 자신들의 자주포보다 뒤떨어진다는 근거 없는 악평을 내뱉은 것은 바로 라다크 지역에서 K9에 대한 두려움을 직접 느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도는 앞으로도 자주포 시장의 큰 손으로 자리할 전망인데요. 현재 인도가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MGS 차륜형 자주포와 ATAGS 견인포의 도입 예정 물량을 모두 합산하면 약 1000문 수준입니다. 그러나 인도 방산의 역사를 살펴볼 때 해당 무기 체계들이 제대로 된 성능을 충족한다는 보장은 없으며 아준이나 테자스의 사례만 보더라도 도입 물량이 축소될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만약 인도 제곡사포들의 성능이 충분하지 않다면 이를 대체할 인도 육군의 자주포 수요는 계속해서 높아질 것이며 이는 K9의 추가 물량 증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인도는 한국과의 첫 K9 계약에서 100문 도입을 체결하였지만 이후 지속해서 K9의 도입 물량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군의 행보는 K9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방증하며 자국의 곡사포 개발이 지지부진하다면 언제든 대체 전력으로 K9을 먼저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한국이 인도에서 K9 수출을 증대하면 증대할수록 막대한 경제적 이익은 물론이고 중국의 허접한 자주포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효과까지 얻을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4월 8일 K9 루마니아 공장 영상입니다. 루마니아의 군 현대화 계획은 2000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외적으로만 봤을 때 루마니아 육군은 비교적 약소한 국력과 반대로 자국산 무기 체계를 상당수 보유한 나라입니다. 예를 들어 주력 장갑차인 MLI-84나 APRA-40 다연장 로켓 트럭, TR-85 전차 등은 모두 루마니아산 무기 체계인데요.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모습일 뿐 조금만 깊이 파고들면 그 뿌리에 전부 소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MLI-84는 사실 소련의 BMP-1 모델을 면허 생산한 장갑차입니다. 그나마 현대식 개량형인 MLI-84M에 이르러 포탑을 기관포, 대전차 미사일 복합 무인 포탑으로 교체했을 뿐인데요. 또 APRA-40은 그 뿌리가 1963년 소련에서 개발한 BM-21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TR-85 정도가 소련 T-55를 기반으로 루마니아가 독자 개발한 전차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겉만 번지르르 할 뿐 TR-85의 신뢰도는 암울한 수준입니다. 왕년에야 루마니아군이 발칸반도의 주력이라 평가받았던 적도 있었지만 이데올로기와의 변화에 따른 경제구조 붕괴 등 악재가 거듭되면서 군사력이 상당히 약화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루마니아의 군 현대화 계획은 국가의 운명을 걸고 안정적인 안보 환경을 조성하려는 국책 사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2014년 크림반도 사태 이후 루마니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을 미리 예견했고 군 현대화 계획을 가속했는데요. 그리고 결국 지난해 루마니아 국방부는 자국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 한화에어로의 K9 자주포가 선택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초 시장의 예상은 독일 펜자하우비츠 2000과 튀르키예의 푸르트나2의 2파전이었는데요. 그러나 복병처럼 나타난 K9의 싱거운 승리에 전문가들조차 놀란 결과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럽에서는 독일 펜저하우비츠 2000을 포격 성능과 안전성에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자주포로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펜저하우비츠 2000의 화려한 스펙 뒤에는 굵직굵직한 단점도 여럿 있는데요. 첫 번째가 가격입니다. 현재 펜저하우비츠 2000의 한 문당 생산 가격이 무려 100억 원을 호가해 비슷한 성능의 K9 자주포 대비 2.5배 이상의 예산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동절기 리스크도 펜저하우비츠 2000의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로 가는 자주포라면 언제든 북진할 수 있도록 북유럽과 시베리아의 겨울도 견딜 수 있어야 하는데 펜저하우비츠 2000은 노르웨이의 혹한기 성능 테스트에서 포가 얼어 불합격된 부끄러운 전력이 있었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혹한기와 혹서기의 구분이 없는 전장을 누볐던 K9에 대비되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단점은 수출 현황 데이터에서 그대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현재 펜저하우비츠 2000을 운용 중인 나라는 독일을 포함 4개국뿐으로 그 규모도 이탈리아 70문, 네덜란드 39문, 그리스 24문 정도입니다. 이는 글로벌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128대를 수출한 중국산 PLG-45를 겨우 앞서는 수준입니다. 펜저하우비츠 2000의 명성에 비해 초라한 성적표라 할 수 있는데요. 독일이 육군에서 운용 중인 150대를 포함해도 총 양산 대수가 300문에도 못 미쳐 라인메탈사는 생산 설비 유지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결국 현재는 공장 가동을 완전히 멈춘 상태이며 이에 따라 부품 수급도 불안정한 수준입니다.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데 실패한 2인자의 참혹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K9의 실적은 화려하다 못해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육군에서 운용 중인 K9만 해도 1200문에 달하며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이집트, 인도, 폴란드 등의 납기된 수량과 미인도 수량, 미계약 상태의 수량을 더하면 K9의 총생산 대수는 이미 3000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지난 2000년부터 2017년까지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K9 자주포의 점유율은 48%로 1위를 차지했는데 2018년 이후 계약 대수를 감안하면 이젠 거의 자주포 시장을 평정했을 뿐 아니라 세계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흔히들 말하던 K9 대비 펜저하우비츠 2000의 장점인 성능 역시 그 실체가 없다는 점에서 많은 전문가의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보통 방산무기 시장에서 전쟁보다 더 확실한 쇼케이스는 없다고 하는데요. 이미 K9은 여러 전장을 누비며 그 우수성을 뽐내왔습니다. 또 다른 경쟁자인 튀르키예의 푸르트나2는 사실 명품 자주포 K9과 비교하기엔 모든 면에서 부끄러운 수준입니다. 애초에 K9 자주포의 기술을 이전받아 튀르키예에서 라이센스 생산한 자매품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현재 튀르키예는 한국에서 생산된 초도 물량 8문을 포함해 280문의 푸르트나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미 외신에서는 튀르키예산 푸르트나2를 K9의 파생형이나 아류작으로 평가하는 분위기입니다. 더구나 푸르트나2는 엔진 공급과 관련돼 이슈도 있는데요. 원래 푸르트나는 독일 MTU의 MT-881 엔진을 사용하기로 되어 있었으나 독일 정부가 엔진 수출 허가를 보류해 프로젝트가 지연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선택지는 750마력짜리 커민스 엔진에 미국산 파워팩이 유일한데 이런 불확실성을 내재한 채 입찰 시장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커다란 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루마니아는 K9 생태계의 10번째 회원국이 되었는데요. K9을 선택한 루마니아 육군의 결정은 K9의 수출 경쟁력이나 가성비를 봤을 때 너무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루마니아가 K9 회원국으로 가입함으로써 얻는 혜택도 외신을 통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미 K9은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폴란드 등 여러 나토 회원국에서 운영 중인데요. 같은 방산 장비를 사용한다는 것은 회원국 간의 운용 노하우와 군사정보를 교류할 수 있다는 것이며 유사시 회원국으로부터 무기나 부품, 운용 인력을 조달받기 용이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한화에어로는 루마니아 현지 공장을 통해 무기의 유지보수 비용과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 완성형으로 평가받는 K9이 계속 성능 업그레이드 중이라는 소식도 루마니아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에어로는 1단계 성능 개량판인 K9A1 보다 더 뛰어난 물건을 곧 시장에 선보일 계획인데요. K9 자주포는 초기형인 K9과 1단계 성능 개량을 거친 K9A1이 함께 실전 배치된 상태입니다. 여기에 한화디펜스가 사거리를 늘리고 있는 중국 러시아제 자주포에 대항하기 위해 K9 자주포의 사거리를 2027년까지 지금의 2배인 80km 이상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풍산 255mm 사거리 연장탄까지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K9을 위시한 방산 생태계는 당분간 수출 대수와 생산 물량뿐 아니라 질적인 면에서도 타국을 압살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루마니아로부터의 승전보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루마니아는 수년 전부터 육군 전력 강화를 위해 향후 GDP 대비 3%까지 국방 예산을 증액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는데요. 만약 K9이 마중물의 역할만 충실히 해준다면 다른 방산 입찰에서도 한국이 낙점될 가능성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일례로 폴란드는 과거 K2와 K9, FA-50에 이르는 초도 물량 납기 이후 레드백과 천무 등 다수의 한국 방산 무기를 검토하고 있거나 계약이 임박한 상태입니다. 전술했듯이 루마니아는 폴란드와 더불어 나토의 최전선 국가인데다 자국에서 운용하던 T-72 60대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한 상태로 심각한 전력 공백 상황인데 현재 보유한 전차나 장갑차, 보병 전투 장갑차 등도 교체가 필요할 정도로 노후화된 상태입니다. 더욱이 비슷한 지리적 여건을 가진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대거 도입한 것에도 루마니아는 큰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산 무기들은 나토와 호환을 할 수 있고 독일산과 비견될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면서 가격 측면 이점이 높습니다. 먼저 루마니아에서는 자주포 외에도 최대 298대 30억 유로, 한화 4조 3천억 원 규모의 보병 전투장갑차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루마니아는 우리 군이 운영 중인 휴대용 유도무기 신궁과 K239 천무 다연장 로켓포도 도입할 전망입니다. 루마니아 현지 방산 매체 디펜스 루마니아와 루마니아 방위산업 소식통에 따르면 루마니아 국방부는 한화에어로의 무기 구매 목록에 천무 K239를 포함했다고 전했는데요. 국가의 안보를 위한 루마니아의 중요한 결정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